오늘은 인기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극중 주인공 해인이 희귀 뇌종양 진단을 받는 장면을 보며 암에 걸리는 이유와 면역세포에 대해 나의병원 정준석 한의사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음. 약간 사건이 단편적으로 끊기면서 이제 제대로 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사장님, 아까 일정 다 취소하고 백현우 이사님 만나러 가신다더니 아직 안 가셨어요?
음, 건망증에 다 까먹, 일정도 까먹고.
그래서 중요한 일정.
근데 왜 병원에 이제 오셨죠?
항, 항상 드는 소리, 병원 왜 이제 왔을까?
너무 피곤해서 잠깐 졸았는데. 아니면 너무 전에 특별히 통증이 있거나 어디가 아프진 않았으니까.
아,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
그런데 뭐가 안 좋은가요?
클라우드 세포종인데 정말 보기 드문 케이스입니다.
음.
전 세계적으로도 몇 안 되고 우리나라에선 거의 첫 케이스나 마찬가지라고 보면 되고요. 일반 종양하고는 형태부터가 다릅니다. 명백한 종양 덩어리로 자리 잡고 있는 게 아니고 뇌신경들 사이에 종양세포가 이렇게 안개처럼 퍼져 있어요. 심지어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특히 이
되게 희귀종이긴 하네요, 진짜로.
종양세포가 퍼진 상태로 봤을 땐 석 달 정도 생각합니다.
삼 개월여. 너무 젊, 젊다, 젊게.
의사가 뭘 알아?
일단 암이라는 걸 받았을 때 첫 번째 부정이죠.
의사가 모르면 이게 무슨 고집센
이렇게 건강한 생활을 했는데 내가 왜 암에 걸렸느냐.
내가 인스턴트 채소 못 먹어봤어?
아니.
그래. 난 탄산음료 한 번 안 먹고 살았어. 나라고 매일 채소 갈아 먹고 식단 관리하는 거 즐겁기만 했겠어?
화가 나지. 네, 뭘 잘못했길래.
스트레스 관리하느라 아침엔 명상, 저녁엔 요가. 고순도 산소 발생기 없는 데선 숨도 크게 안 쉬면서 태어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난 건강하려고 노력했어.
음.
아무래도 독일 일정은 일단 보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요? 뭐 때문에요?
백혈구 수치가 너무 낮아요. 면역세포 치료는 환자에게서 세포를 채취해서 변형시키는 게 핵심인데 백혈구 수치가 정상 이하일 땐 세포 채취 자체가 불가능해요.
백혈구가 왜 이렇게 낮지? 항암치료 하는 건가? 이 상황이?
가시려는 연구소에서도 이 상태에서는 시작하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힘들 수도 있다고 포기해요?
포기하라는 게 아니라 좀 더 시간을 갖고 백혈구 수치를 높인 후에.
시간이요. 있어야 더 갔든가 말든가 하죠.
홍예인 씨, 잠시만요.
저 컨디션 괜찮아요.
아, 또 교수님이 끝까지 짜 쫓아나와 주셔가지고.
통증도 별로 없어요. 차라리 통증이라도 있었으면 이 망할 종양을 일찍 발견했겠죠.
<laughs>
아니, 그게.
아, 끝났습니다. 네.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네. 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암인, 암이죠. 암인데 이제 말 그대로 뇌종양, 뇌에 생긴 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워낙 뇌라는 조직 자체가 굉장히 예민하기도 하고 신경학적으로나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도 미지의 세계라고 부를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거기서 생길 수 있는 어떤 종양은 이제 기원하는 세포에 따라서도 너무 다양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생긴 위치, 위치에 따라서도 똑같은 종양이라 하더라도 증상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뇌종양이 보통 드라마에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이제 뇌종양은 말 그대로 이제 뇌에 생기는 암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진짜 이게 저도 사실 그렇게 익숙한 병은 아닌데 지금 설명한 걸로 봐서는 이제 뭐 국내 첫 번째. 근데 저도 봐도 좀 신기한 것 중에 하나는 보통 뇌 종양, 뭐 종양이라고 한다면 고형의 어떤 크기나 아니면 정확한 범위를 가지고 있는 암인데, 저렇게 되면 이제 원래 뇌의 세포였던 것들이 암세포로 변화하면서 거기가 이제 고위 영역에서 변, 달라진 세포로 딱 자리를 잡거든요. 근데 지금 한번 더 찾아보고 싶기는 한데 저 상태를 지금 저렇게 보면은 형태를 가지고 어떤 이제 원래 있던 세포를 밀어내는 형식이 아니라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안개처럼 퍼지듯이 세포 자체를 자꾸 변형시켜 나가는 자꾸 영역들을 자꾸 퍼져나가게 만드는 병인 것 같아요. 근데 저렇게 되면 진짜 치료가 어려운 게, 암세포는 결과적으로 이제 내, 내 세포, 내 나로부터 기원한 세포이기 때문에 자기와 비자기의 구분이 어렵다는 게 암세포의 가장 큰 치료의 어려운 점이거든요. 근데 말 그대로 굉장한 이제 저렇게 되면 나와 내 것이 아닌 거에 대한 경계가 굉장히 애매해지는 거죠. 그래서 와, 진짜로 어떤 발생학적인 사-, 상황에서 발생한 암인지는 모르겠으나 결과적으로 나타난 결과를 봤을 때는 와, 이거는 치료가 거의 지금 상태로서는 접근이 어려운 상태인 것 같아요. 저도. 보통 뭐 티눈이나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이제 이 내 원래 몸에서 뭔가 새로 생긴, 보통 뭐 양성종, 뭐 물혹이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이제 그런 착한 어떤 종양, 착한 성격을 가진 이 종양의 성, 성격 자, 특징 자체가 경계가 좀 명확해요. 그러니까 떼어내기가 쉽죠. 떼어내도 원래 나의 생활하거나 내 몸에 대한 큰 영향을 피해를 주기가 어려운데, 암이라고 불려있는 악성 종양의 특징은 경계가 불명확해요. 그러니까 뭐 사실 경계가 불명확하다 하더라도 크기가 크지 않으면 사실 원래 크기보다 좀 넓게 넓게 도려내면 불명확하더라도 어느 정도 안전성을 가지고 우리가 제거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제 거기에 따라서 수술이 가능하냐 여부를 선택을 할 텐데, 이제 지금 여기 드라마에 나오는 이 종양 같은 경우는 일단 경계가 너무 불명확하니 어디까지 제거를 해야 가능한지, 그리고 워낙 영상성으로 봤을 때는 우뇌의 일부분이 굉장히 넓은 부분에 퍼져 있으니 제거 자체가 불가능하죠. 제대로 된 뇌 기능을 할 수가 없을 테니까. 그래서 이제 왜 암을 티눈이나 이렇게 뭐 똑 떼어낼 수 없을까? 보통 암에 걸리신 분들이 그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어, 이건 수술로 그냥 떼버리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가장 수술에 있어서의 첫 번째 가능과 불가능의 여부는 이제 그 경계, 얼마만큼 경계가 뚜렷하냐, 아니면은 그 뚜렷함으로 인해서도 주변에 큰 피해를 주지 않는 위치에 있느냐, 이런 것들을 가장 첫 번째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항암이 불가능하진 않는 것 같죠. 아마 그러니까 여기서도 뭐 면역 항암이라는 얘기를 했지만 항암 가능하죠. 가능한데 이제 어느 수준에서, 그러니까 어느 기수나 어느 병기에 따라서 항암의 목적 자체가 일단 정해져야 되는 게 맞거든요. 음, 좀 슬픈 얘기긴 하지만 완치를 목표로 하는 항암이 있을 수 있고요. 완치는 좀 어려운데 어쨌든 이 삶의 질을 최대한 유지를 하면서 어떤 증상을 좀 완화시킬 수 있는 항암의 목적, 그러니까 목적 자체가 굉장히 같은 치료를 하더라도 다를 수 있어요. 다를 수 있어서 항암이 불가능한 건 아니고요. 어떤 항암제를 선택하느냐, 어떤 목적에 따라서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가능과 불가능이 이제 환자와 보호자와 그다음에 의료진과의 여러 가지 협의를 통해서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이 항암제의 역사를 잠깐 얘기 말씀드리면, 항암제는 크게 이제 뭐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여러 가지 이제 개발을 통해서 진화를 해왔는데, 첫 식, 가장 쉽게 설명드리면 제일 처음 이제 개발된 항암제는 그냥 폭탄을 떨어뜨린 수준입니다. 뭐 아군이고 적군이고 모르겠고 일단 제가 보이는 어떤 병변 부분에 떨어뜨려 놓고 그냥 다 같이 죽여보자 라는 게 첫 번째 시대의 항암제였죠. 그러니까 부작용도 많았고, 우리가 흔히 드라마 속에서 항암 치료 생각할 때 상상하는 부분들, 뭐 구토 오심 나오고 머리가 빠지고 이런 부분들의 항암제였다면, 어, 제이 세대, 그 차세대로 나왔던 이 세대 항암제 같은 경우는 이제 항암 세포만을 선택적으로 죽여내는, 그러니까 우리가 남자분들은 스커드 미사일이라고 이해하시면 빠른데, 그 부분들 타겟을 하는 항암제가 제이 세대 항암, 항암제였죠. 굉장히 뭐 센세이션했죠. 이제 항암 치료로서 암 치료 정복이 가능하다라는 기대를 많이 갖게 했던 치료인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그 치료들에 대한 부작용은 많이 줄어들었지만 암세포들도 그 치료에 대해서 이겨내기 위한 다양한 변이를 많이 겪다 보니 쉽게 흔히 얘기한 내성이 좀 높아졌죠. 그래서 이 미사일 썼더니 이리 피하고 저 미사일 썼더니 저리 피하니까 암세포들 입장에서 점점 똑똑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나왔던 게 이제 삼 세대 항암제인데, 백혈구와 관련해서 얘기를 들어 해보면 삼 세대 항암제는 이제 내 몸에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면역력, 우리가 백혈구라고 부르는 나의 군사들, 나를 지켜주는 나의 면역세포들을 이용을 해서 그 세포들로 하여금 암세포를 인지를 해서 공격하게 만드는 어떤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암 치료 방법이 될 수 있는데, 가장 최신의 항암제이기도 하죠. 한데 이제 또 하나의 또 약점은, 그러려면 내 군사가 강해야죠. 내 군사가 강하거나 내 군사 수가 많아야 그 군사들을 이용해서 이제 암과의 싸움에서 이겨낼 수 있는데, 지금 백혈구를 제가 아까 슬쩍 봤는데 보통 우리가 정상 범위라고 한다면 최소 단위에서 백혈구가 사에서 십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사천 개에서 만 명의 군사가 있어야 되는데 천오백 명밖에 없다라는 거죠, 백혈구가. 그러면은 나의 면역세포, 나를 지켜주는 군사가 너무 적으니 얘네들을 이용해서 암세포와의 전투를 하기에는 너무 부족한, 부족하다. 부족한 상황이라서 좀 시간을 두고 이 군사를 좀 늘릴 만큼의 시간을 보내고 난 뒤에 항암을 해보자라고 이제 전문의 선생님은 권했던 것 같아요. 해인이는 일단 좀 성질을 죽여야 될 <laughs> 좀 성질을 죽여야 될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수준에 있어서는 이제 뇌종양 같은 경우는 약물 항암 치료나 아니면 뭐 방사선 치료, 이런 치료가 가장 대표적인 치료가 될 거예요. 근데 면역 항암을 권했고 면역 항암을 대기하고 있다는 서-, 순간에서는 되게 운이 좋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분이 어, 삼 세대 제일 좋은 항암제가 면역 항암제니까 나 면역 항암제 할래 해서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암종의 성격과 암종이 시작되게 된 어떤 기원세포의 성질에 따라서도 쓸 수 있냐 없냐가 되게 다를 수 있거든요. 지금 당장의 암 치료를 어떤 걸 선택할 수 있느냐는 결국 전문의 주치의 선생님 판단이 있겠지만, 면역 항암제를 쓸 수 없다? 그러면 나머지 대안은 두 개 중에 하나겠죠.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서의 뭐 방사선 치료를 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제일 세대 아까 얘기했던 삼 세대보다 더 훨씬 더 좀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우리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일 세대 항암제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요거의 선택의 기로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이 성질을 자꾸 내면 <laughs> 이게 자꾸 머리에 열이 자꾸 돌잖아요. 이게 뭐 열받잖아요. 근데 진짜 농담처럼 얘기했지만 이, 내, 이 면역 항암제에 있어서의 가장 기본 원칙은 내 면역력을 유지하는 거거든요. 내 면역력을 자꾸 떨어뜨릴 수 있는 상황에서 벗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일도 너무 열심히 하고 내 몸을 돌보지 않을 만큼 뭐 몸을 혹사하고 뭐 잠도 못 자고 뭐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 하는 이 상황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암을 걸리게 만든 이 면역력을 떨어뜨린 상황을 만들었으니 이 상황을 일단 조금 바꿔내는 게 제가 드리고 제가 또 하나 강조할 수 있는 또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은 드네요. 면역력, 참 이 많이 익숙한 단어긴 한데 말 그대로 피할 면자에 코로나 같은 역병, 역병을 피하는 힘입니다. 면역력이라는 이 면역 자체가. 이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은 잘 먹고 잘 자고, 진짜 너무나 뻔한 얘기 같지만 우리 일상 속에서 너무나 당연하게 하는 이 일상의 사이클들을 잘하는 거, 그거 말고 사실 왕도가 있진 않아요. 이 의학기술이 발달을 하고 현대의학이 발달했다 하더라도 당신 이걸 먹으면 면역력이 좋아집니다라는 약은 없습니다. 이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일상 사이클을 얼마만큼 잘 해느냐, 그 힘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나타나는 게 내 면역력이거든요. 면역력에 대한 어떤 뚜렷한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제일 첫 번째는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상황을 벗어나는 거죠. 내가 그 상황에 놓였을 때 내 면역력을 자꾸 떨어뜨릴 수 있는, 너무나 또 뻔한 얘기 같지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던가 식습관을 너무 엉망으로 망가뜨리거나, 특히 요즘 시대에서는 전 진짜 강조하는 것 중에 잠, 수면을 얼마만큼 양질의 잠을 잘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다양한 총집합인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면 쥐실험을 했습니다. 쥐실험을 해서 한쪽 쥐는 그냥 뭐 너 하고 싶은 대로 자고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또 요, 요쪽에 있는 쥐도 뭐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하는데, 이쪽에 있는 쥐한테는 오 분마다 한 번씩 이 날카로운 꼬챙이 갖고 자꾸 찔러요. 잘 때도 한 번씩 툭 찌르고, 뭐 밥 먹을 때도 귀찮게 쿡 찌릅니다. 아플 정도로 쿡쿡 찔러요. 그러면은 뭐 죽는 정도는 아니죠, 그게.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서 해부를 하고 봤더니 이 스트레스를 받은 쥐는 이미 몸의 모든 면역세포 체계가 무너져 있다는 거죠. 이게 찌른다는 게 면역력을 떨어뜨린다고 이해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스트레스를 받은 쥐는 이미 몸에서는 면역체계가 무너져 있었기 때문에, 면역체계가 무너지게 되면 다음으로 나타나는 수순은 염증 수치 높아지는 거거든요. 염증이 막 높아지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염증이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 또 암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건 당연한 메커니즘이니까. 그만큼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고 유지할 수 있느냐가 진짜 중요한 팩트인 것 같아요. 힘내십시오. <laughs> 일단 성질을 좀 줄이고. <laughs> 네, 아까 첫 장면에도 나오긴 했지만 모든 분들이 암에 걸렸을 때 제일 먼저 공통적으로 제가 느끼기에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그건 것 같아요. 아, 내가 어떤 잘못을 했길래, 어떻게 잘못 살았길래 내가 이렇게 암에 걸렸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암에 걸리는 것들은 의외로 선천적인 요인보다는 후천적인 요인이 더 많아요. 암에 걸렸을 때에 있어서 자기 부정, 나에 대한 비하는 좀 피하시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뭐 사실 너무 억울할 수 있지만 뭐 어떤 또 우리 인간이 어쩔 할 수 없는 수많은 우연 중에 하나가 중, 중첩이 돼서 나타나는 게 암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비하하는 것보다 좀 드러내놓고 주변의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시면서, 요즘 암은 옛날처럼 그렇게 막 걸리면 무조건 다 죽는 질환 절대 아니거든요. 암 환자분들의 생존율이 자꾸 높아지고 있는 이 시대에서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조금 불치병보다 난치병으로 받아들이셔서 어떻게 관리를 해볼까? 어떻게 좀 힘든 과정을 좀 더 수월하게 자꾸 넘겨볼까에 대한 도움을 적극적으로 좀 찾으셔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시고 진짜로 암 환자분들 이제는 좀 달라진 의료 체계와 여러 가지 도움들을 좀 받으셔서 절대로 혼자서 끙끙 앓거나 혼자서 모든 그 짐을 지지 마시고 주변에 많은 도움을 받으시고 많은 얘기들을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나의 병원. <laughs> 네, 저는 암을 많이 본 한의사 중에 한 명입니다. 한의사가 암에 대해서 뭘 알아 라고 뭐 오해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암 환자분들을 옆에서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사람으로서 실제적으로 느끼고 실제적으로 제가 많이 배우면서 알았던 것들에 대한 얘기를 드렸던 거니까요. 음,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네, 그래서 절대 용기 잃지 마시고요. 네, 또 다음 버전 때 뵙도록. 뭐라 인사를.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